안녕하세요. 브릭퀘스트의 별담입니다. 이번에는 정말 작고 귀여운 세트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바로 짠! 레고 디즈니 시리즈의 미키의 비행기입니다. 택배로 배송을 받았는데 박스가 좀 많이 찌그러져 왔어요. 올해 새로 출시한 디즈니 미키와 친구들 시리즈인데요. 귀여운 디즈니 피겨들을 포함한 아기자기한 세트로 인기를 많이 끌고 있죠. 그 중에서 가장 저렴한 세트를 가져와 봤습니다. 제품명 10772로 부품수는 59피스가 들어있고요. 가격은 너무도 착한 12,900원, 그리고 4세부터 조립이 가능하다고 적혀 있어요. 세트가 워낙 작고 소중해서 조립도 정말 금방 끝나겠는데요. 우선 개봉부터 해볼게요. 안에 내용물도 정말 단촐한데요. 작은 패키지 2개와 브릭 3개가 따로 들어있고요. 조그마한 조립 설명서도 하나 들어있어요. 자, 그럼 조립도 빨리 시작해볼게요. 영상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짠! 완성을 했습니다. 조금 나이가 어린 아이들과 함께 조립해도 어렵지 않을 것 같은 세트였어요. 미키의 비행기라는 이름에 걸맞게 주인공은 미키마우스인데요. 이렇게 클래식한 브라운 파일럿 복장에 고글도 쓰고 있어요. 파일럿의 상징, 이렇게 빨간 머플러도 차고 있네요. 이번 디즈니 미키와 친구들 시리즈는 세트 자체보다는 미니 피겨가 조금 더 탐이 나는 것 같아요. 자, 비행기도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요. 빨간색 포인트에 날개 양 옆에는 미키마우스 마크가 붙어져 있어요. 프로펠러도 이렇게 돌아가고요. 밑에 바퀴도 달려 있습니다. 딱 미키 한 명만 앉을 자리가 있는 소형 비행기예요. 다른 아이템들로는 정비용 공구 거치대가 이렇게 깨알같이 미키마우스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한쪽에는 렌치, 다른 쪽에는 스프레이 병이 걸려져 있어요.
또 비행기를 안내할 작은 깃발은 녹색으로 바람에 흩날리는 듯한 모습을 하고 있네요. 정말 단촐하게 미키마우스와 그의 비행기가 들어있는 작은 세트였는데요. 새로 출시된 시리즈인 만큼 그래도 소장할 가치는 충분히 있어 보여요. 그리고 색다른 테마의 디즈니 캐릭터 피규어도 소장 욕구에 큰 몫을 하고 있어요. 저와 같은 디즈니 팬들이라면 누구나 좋아할 만한 세트였습니다. 자, 그럼 이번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안녕!